왔습니다. 은덕입니다. 오늘 살펴볼 모형은 코토부키에서 제작한 호크아이 케이트 비숍입니다. 케이트 비숍은 호크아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마블의 캐릭터인데요. 최근에는 드라마 호크아이에서 등장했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마블 유니버스의 얘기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는 저도 예측할 수 없지만 원작에서는 이 캐릭터가 차세대 리더라고 하니까요. 중요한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품 설명란에 보면 복장은
Hawkeye my life as a weapon.
의 이야기에서 등장했던 복장이며 가장 인지도가 높은 복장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걸 보면 드라마 버전의 케이트 비숍과 야마시타 슌야가 그려낸 복장은 서로 같은 복장을 보고 만들어낸 디자인일 것 같습니다. 그럼 마블 미소녀 케이트 비숍 개봉해보겠습니다. 조립을 마치면 이런 모습이며 삼다수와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품이 보여주는 상황은 케이트 비숍이 멍멍이에게 끌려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야마시타 슌야가 애니메이션스럽게 그려낸 일러스트를 매력적인 바디 조형과 더불어 각종 파츠가 높은 디테일로 잘 구현된 느낌이 들었고, 라텍스 바디슈트 복장을 통해 몸매가 드러나 여성스러우면서도 소녀 같은 얼굴을 하는 데다 역동감까지 느껴져서 모든 게 잘 어우러진 느낌이 들어 첫인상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베이스는 최소한의 투자를 한 디오라마 스타일로 되어 있으며 아스팔트의 지면이 단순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별다른 특징은 없으며 테두리에 약간의 음영 도색이 되어 있는 심플한 형태인데 테두리의 모양이 다소 독특해 보이게끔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멍멍이가 한 마리 있는데요.
이 멍멍이의 이름은 피자도그 럭키라는 이름이라고 합니다. 럭키는 대형견의 외형을 하고 있으며 발바닥의 디테일이나 전신의 털의 조형이 섬세하게 되어 있고 목줄의 아주 작은 금속 부분의 도색이나 전신의 음영 표현 역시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신경 쓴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여유롭게 걷는 모습과 한쪽 눈이 닫힌 모습, 그리고 입에 물고 있는 피자를 통해 럭키의 캐릭터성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럭키의 존재 때문에 이 모형을 구입한다 해도 납득이 될 것 같습니다. 케이트의 외형은 밀착감이 느껴지는 보라색 bodysuit 복장으로 몸매가 훤히 드러나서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을 것 같은데요. 광택감이 나는 코스튬 복장과 드러나 있는 맨살의 질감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정말 깔끔하게 완성된 것 같습니다. 그럼 아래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발을 살펴보면 롱부츠를 신고 있으면서 윗부분을 접어놓은 모습을 하고 있으며 바닥과 표면의 질감 표현이나 끈의 디테일, 그리고 접혀서 보이는 안감의 실밥 등으로 신발에 정보량을 많이 담아낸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면을 디디고 있는 앞꿈치의 꺾인 모습이나 발목 뒤쪽의 주름 표현을 통해 사실적인 느낌까지 표현하여 신발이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몸체를 살펴보면 다리의 형태를 통해 역동감을 느끼게 해주는데요. 밀착된 옷 위로 몸매가 드러나 그 형태가 가감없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입고 있는 코스튬 복장은 광택감이 느껴지는 연한 보라색이며 주름과 음영 표현, 그리고 측면에 라인을 추가해주어 어떻게든 정보량을 높이려 노력한 모습이 보였음에도 밀착된 bodysuit 복장은 많이 심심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막상 가까이서 살펴보니 신체를 사실적으로 정교하게 깎아놨다는 생각이 들면서 디테일이 많이 담겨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정강이 부분을 보면 단순히 정강이 뼈만을 강조하지 않고 다리의 안쪽 바깥쪽 표현이나 무릎의 디테일이 대단히 사실적으로 표현했다는 걸 느낄 수 있고, 종아리 뒤쪽을 가까이서 봤을 때 미세하게 느껴지는 종아리 근육의 형태, 허벅지를 가죽 가방이 감싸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두툼한 허벅지의 굴곡, 엉덩이 밑부분에 보이는 살이 접힌 부분과 엉덩이 사이에 음영도색을 하여 입체감을 높여주었고, 왼쪽 허벅지를 앞에서 봤을 때 보여지는 형태들이 굉장히 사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허리 측면에는 구멍이 뚫려 있어서 피부가 약간 노출이 되어 있고 그 위에는 쇠고리로 길이 조절하는 것처럼 보이는 벨트 같은 가죽끈이 보이는데, 이는 등에 메고 있는 화살통에 연결된 가죽끈이며 등 부분의 주름 표현은 케이트가 상체를 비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게끔 디테일하게 묘사가 되어 있고 그 안으로는 척추 기립근과 광배근이 선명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화살통에는 검은 줄이 두 줄 보이며 통 안에는 화살이 들어있는데 화살은 탄성 있는 연질로 되어 있습니다.
몸통의 앞쪽을 보면 밀착된 옷 때문에 배꼽의 형태가 살짝 드러나면서 허리가 굉장히 잘록한 모습을 볼 수 있으며, 가슴 왼쪽에는 복장의 지퍼로 보이는 라인이 있고 지퍼를 끝까지 올리지 않아 끝부분이 옷깃처럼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 사이로 흉쇄 유돌근이 도드라져 보이고 있습니다. 가슴 위로 지나는 가죽끈은 가슴이 클 때 생기는 빈 공간을 누르는 듯한 느낌으로 묘사가 되어 있고, 가슴 양 측면과 가슴 아랫부분에 있는 옷의 주름을 통해서도 크기가 어느 정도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활을 쏠 때 방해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케이트가 끼고 있는 장갑은 일반적인 손가락 장갑이 아닌 활을 쏘기 위한 장갑이며, 오른손은 엄지와 새끼손가락만 노출되어 있고 왼손은 모든 손가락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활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으며 활 시에는 약간의 탄성이 느껴지는데 늘어날까봐 많이 당겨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팔뚝에는 활시를 당겼다 놨을 때 팔뚝을 보호해주는 arm guard라는 장비가 둘러져 있는데, 그로 인해 변형이 되는 복장의 형태가 정말 섬세하게 잘 되어 있고 팔꿈치의 주름과 겨드랑이 쪽의 주름 역시 잘 되어 있습니다만 어깨 부분에 있는 노출된 피부는 옆구리 부분과는 다르게 약간의 틈이 보여 어색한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팔은 전체적으로 피부가 노출이 되어 있고 어깨부터 손목까지 쭉 펴고 있는 모습인데요. 2두근과 3두근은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살짝 올라온 정도로만 표현이 되어 있고, 팔꿈치에 피부가 접혀있는 디테일이 상당히 높았으며 주먹은 목줄을 꽉 쥐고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전완근에 힘이 들어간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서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헤드 조형을 살펴보면 머리에는 복장과 같은 색상의 머리띠를 하고 있으며 머리카락은 등을 다 덮을 수 있을 정도의 검고 긴 생머리로 묘사가 되어 있고 미세한 부분도 뭉개지 않고 잘 표현해줘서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머리카락 자체는 연질로 되어 있지 않아서 충격에 매우 약해 보였습니다. 얼굴을 살펴보면 당황한 표정으로 그려졌는데요. 눈을 크게 떴음에도 그 안을 꽉 채운 푸른 홍채와 선명한 눈썹, 그리고 크게 벌린 입이 애니메이션스럽게 그려져 있고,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면 볼터치와 눈화장이 미세하게 되어 있는데 일러스트의 느낌을 잘 살리면서도 각도발을 전혀 받지 않는 매우 잘 나온 얼굴인 것 같습니다. 정말 굉장히 잘 나왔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나온 제품이지만 제가 우려하는 부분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무게중심이 불안한 조형임에도 별도의 받침 없이 한쪽 다리만 지면에 붙어있다는 점인데요. 럭키의 경우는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이진 않지만 케이트의 경우는 무게중심이 굉장히 앞으로 쏠려 있는데 베이스와 케이트의 결합 부분도 금속봉이 사용되지 않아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앞으로 쓰러질 것 같아 굉장히 불안한데요. 잘 버텨주길 바랍니다.
오늘은 코토부키야에서 나온 마블 미소녀 케이트 비숍을 살펴봤는데요. 무게중심의 불안함이 있고 고품질의 도색은 아니지만 도색의 경계면이 굉장히 깔끔하면서 준수하게 마감이 되었고, 복장에 별다른 특징이 없는 전신이 밀착되는 코스튬뿐이라 크게 볼 게 없어 보였음에도 럭키라는 추가 캐릭터로 재미있는 상황을 표현해 주었고, 케이트의 완벽한 몸매 표현과 심심하지 않은 역동적인 포징에 담겨있는 높은 디테일, 그리고 크기 역시 일반적인 크기로 나와주어 오늘은 가성비가 아니라 가성비의 코토부키야라고 말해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멋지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블 미소녀 시리즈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알 수 없으나 차세대 멤버들 위주로 내놓지 않을까 싶은데요. 미소녀 시리즈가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는 선에서 이 정도 퀄리티로 쭉 나와준다면 이 시리즈만 모아보셔도 굉장히 멋진 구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말 잘 나왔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은덕이었습니다.